아, 위험한데?
와,
<laughs> 아, 위험한데? 저도 편지를 사왔어요.
유키 4장 썼대요, 4장.
저 4장을 사왔거든요. <laughs> 잠시 긴 시간을 저에게 주십시오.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유키야. 오케이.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플로리에게 안녕하세요. PURPLEKISS 유키입니다. 편지를 안 쓰면 말이 잘 안 나올 것 같아서 하고 싶은 말 더 하고 가려고 편지를 써보아요. <laughs> 플로리들, 난 플로리들한테서 자랑스러운 아이돌이었나요? 그리고 에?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플로리가 된 거 후회한 적은 없어요? 오케이. 자, 오케이. 난 퍼키가 마무리된다는 기사가 나왔을 때 제일 먼저 걱정됐던 건 플로리가 이 사실을 잘 받아들일 수 있을까? 플로리가 우리를 좋아하는 거 후회 안 하겠지? 라는 걱정이었어요. 일단 내 마음을 얘기하자면 RBW에 들어온 거 그리고 퍼플키스가 된 건 물론 이 길을 선택한 것도 다 후회는 없어요. 모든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제가 존재하니까요. 그리고 제가 힘들어서 모든 걸 놔버리고 싶을 때 항상 플로리랑 멤버들 생각만 하면
화이팅.
<laughs> 잠깐만요. 아, 안 되겠어. <laughs> 쓰러져도 다시 일어날 힘을 얻었고 플로리는 깜깜한 하늘에 나타난 한 줄기의 빛이자 연기였어요. 플로리는 우리에게 이렇게나 많은 것들을 해주고 주는데 그거에 비해 난 너무 못해줬던 것 같아 미안했어요. 우리 플로리들 더 대판 큰 공연장 데려가주고 싶었는데 <laughs> 큰 시상식에서 상 받는 모습, 음방에서 1등하는 모습도 다 보여주고 싶었는데 상상만 수백 번 해봤어요. 이런 거 저런 거 수없이 아쉬움과 미안한 감정이 몰려왔어요. 그리고 정말 고마워요. 수업이나 일하는 중에도 몰래 라이브 방송이나 <laughs> 채팅 와줘서 너무 고맙고 <laughs>
진짜 하고 싶은 말 다 적어. 진짜.
우리의 존재를 찾아줘서 너무 고맙고 플로리의 가수로 만들어줘서 고맙고 항상 그 자리에 있어줘서 고맙고 우리를 위해서 플로리의 소중한 1분 1초의 시간들 플로리가 힘들게 번 돈을 써줘서 너무 고맙고 <laughs> <laughs> 그런 플로리들의 노력과 사랑, 마음이 있었으니까 지금까지 행복하게 잘 활동을 할 수가 있었어요. 플로리 인생에 우리가 있다는 사실이 참 행복하네요. 그리고 무엇보다 플로리들이 존재해줘서 너무 고맙다고 말해주고 싶어요. 여러분들 한 명 한 명이 너무나 소중한 존재고 너무 멋진 사람이라는 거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각박한 세상에서 잘 버텨줘서 <laughs> 너무너무 고마워요.
맞아, 각박해.
<laughs> 앞으로도 우리 노래가 존재가 플로리들이 살아갈 앞으로의 조그마한 힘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멤버들! 네. 마지막까지 잘 버텨줘서 너무 고맙고 너무너무 고생했어요.
고마워요.
아직이에요.
아직이에요.
연습생 때 멤버들이랑 난 다른 팀이었는데 내가 입사하자마자 양갈래하고 모모랜드 선배님 너무 너무 흑역사였지만 지금 생각하면 하길 잘했다고 생각했어요.
잘했어. 귀여웠어요.
<laughs> 멤버들이 제 인생에서 최고의 베프이자 가족이자 멤버예요. 언제나 몇 년이 지나도 제 마음은 똑같아요. 저희 흰머리가 돼도 만나야 돼요. 되도록이면 요양원도 같이 가고.
언니 근데 저 이미 흰머리 한 번 했어요. 엄마 바이크 때.
맞긴 해. 그리고 제 가족들한테는 한마디만 할게요.
네.
일본어인데 양해해 주십시오.
괜찮아요.
괜찮아요. 父ちゃん母ちゃん、うんにゃにゃにゃ。父ちゃん母ちゃんてっちゃんはるちゃん、これまでずっと変わらず応援してくれてありがとう。母ちゃんが私を初めて韓国に送り出して家帰るとき、ソフトクリーム食べながら泣いてたのが昨日のことみたいなのに、父ちゃんが模擬試験で成績上げられたら韓国行っていいよって言ったから頑張ったのに成績が悪くて、でも結局行くの許してくれたのも全部昨日のことみたいなのに、あれから長いことだっていろんなことを経験しながらおかげさまでここまで大きく成長しました。てっちゃんも全く無関心なのかと思えば何気誰よりもめちゃくちゃ応援してくれてるし、はるちゃんも妹のステージ誰よりも声上げて楽しんでくれて、もっと話すと長くなるのでこれぐらいにします。これからも一人の人間としてもっと学んで立派な人間になります。支えてくれてありがとう。
아직이에요. <laughs>
4장 분량이에요, 여러분. 기다려주세요.
네, 여러분들이 준 사랑으로 앞으로 더 멋진 사람이 될 수 있게 열심히 살게요. 그리고 저희 RBW 식구분들 저희가 이렇게 여기까지 성장이 컸어요, 저희. <laughs> 이렇게 저희가 여기까지 성장할 수 있었던 것도 RBW 식구분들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포키, 글로리 사랑해요. <laughs> 네, 지금까지 PURPLEKISS 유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